안녕하십니까. 온라인 어, 교육기관에서 전기 기능사를 담당하고 있는 김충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사 년도 기능사 이 회 문제 B형을 가지고 어, 문제풀이를 간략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관련된 문제와 음, 답안 풀이는 어, 어, 자료실에 올려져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예, 한 번 더 어, 참조를 해 주시고요. 간단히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죠. 자, 문제 일 번입니다. 자, 어떤 소자의 에, 일정한 크기 전압으로 주파수를 두 배 증가시켰을 때, 그때 전류가 이분의 일로 이제 감소되었습니다. 자, 이때 이제 어떤 소자의 경우에 해당되느냐 하는 것을 찾아내는 거죠. 네, 그래서 자, 일 번입니다. 어, 여기서 이제 각 저항이라든가 코일 뭐 등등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어떤 소자에 에, 주파수를 두 배를 하니까 전류가 두 배로 작아졌다. 그러면 주파수와 관련되는 거는 우리가 어, 콘덴서하고 어, 코일밖에 없죠. 그래서 해당되는 게 이제 엑스엘은 오메가 L이다. 그죠? 이때 이제 전류 관계입니다. 요 주파수가 들어있죠. 이 파이 에프. 어, 물론 이제 어, 답은 코일이니까 코일을 가지고 우리가 해보죠. 인덕터, 그죠? 자, I는 전류는 음, Z분의 V가 되니까 Z는 오메가 L분의 V가 된다. 그죠? 오메가 L분의 V. 자, 이걸 다시 이제 풀어버리면은 이 파이 F의 L의 V가 되니까 R을 두 배를 했다는 얘기는 결국은 음, 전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분의 일 배나 되는 거나 마찬가지 된다. 그죠? 그래서 어, 전류하고 주파수는 무슨 관계 있습니까? 반비례 관계 있는 거죠. 참고로 C는, C는 주파수하고 어, 전류하고 주파수는 비례 관계 있죠. 비례 관계. 예. 음, 자, 그래서 코일이 해당되고요. 자, 이번에는 콘덴서 전압 V를 가했더니 Q의 전하를, 에, Q의 전하를 충전하는데 필요한 에너지입니다. 우리가 정전, C에서 정전 에너지는 기본적으로 쓰는 게 이제 이분의 일의 씨브이의 자승, 또 여기다가 또 이분의 일의 큐브이. 자, 이렇게도 우리가 어, 되죠. 또는 이씨분의 어, Q의 자승. 이랬는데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건 이제 전기 분야에서 가장 많이 쓰는 게 이게 되고, 그다음 뭐 전자라든가 전기자기학 쪽에서 우리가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또 많이 쓰고 있죠. 그래서 해당되는 거, 요걸 찾아내는 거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진공중 두 점, 점전하 큐원하고 큐투가 R만큼 떨어져 있을 때, 그때 힘, 정전력이니까 힘, 쿨롱의 힘이다. 그죠? 쿨롱의 힘. 쿨롱의 힘은 사 파이 입실론 제로 R 자승의 큐원, 큐투죠. 자, 이걸 찾아내거나 또는 사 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일, 우리가 지금 뭡니까? 진공 중에 있기 때문에 입실론 S는 필요 없죠. 자, 이거 사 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일이 바로 구 곱하기 십의 구승이 된다. 그죠? 그 다음에 R의 자승이 큐원, 음, 큐투 이렇게 되죠. 요걸 찾아내면 된다. 그죠? 네, 그래서 요거에 해당되는 거다.
자, 진공 중에 십의 마이너스 사 승하고 십의 마이너스 팔 승이 십 미터 떨어져 있을 때, 그럴 때 이제, 어, 두 힘 사이에 작용하는 힘은 얼마가 되느냐 하는데, 바로 이제 다시 요 문제를 묻는 겁니다. 자, 요거 큐 원, 요거 사 번에 큐 원은 지금, 어, 십의 마이너스 사 승을 넣고, 큐 투에는, 큐 투에는 십의 마이너스 팔 승을 넣고, 요 R에, 그러니까 요 R은 십의 자승을 이렇게 넣으면 되겠다. 그죠? 그래 넣어가지고 계산하면은 얼마나 나오냐? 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오 승이 나옵니다. 요거 이제 사 번 문제에 해당이 되고요. 같이 이제 묻는 거니까 그대로 했습니다. 자, 다음에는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어, 자기작용에 대한 설명으로 우리가 옳지 않은 걸 찾아라 그랬는데, 기자력, 예, 에이티 맞지요. 음, 그 다음에 거기 보시면 이제, 어, 자기장 내에 있는 도체에 전류를 흘리면은 힘이 작용하는데, 이 힘을 가지고 기전력이라고 한다. 기전력은 우리가, 어, 우리가 자기장 내에서 흐르는 또 전류에서 발생한 힘을 가지고 우리가 기자력이라고 하죠. 기자력. 네. 그래서 뭐 위에 이제 한번 답이 내용 자체에서 나와 있죠. 그래서 오 번은 그래 되고요. 우리가 기전력이 아니고 기자력이 된다. 그죠? 기자력. 그래서 힘은 이래 되죠. 힘은 에프엔아이 또는 파이의 자기저항 알엠, 이렇게 우리가, 어, 기자력을 우리가 나타내고 있다. 또는 자기력이라고도 하지요. 기자력이라고도 하고 뭐 자기력 이렇게 우리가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섯 번째, 도체가 운동하여 자속을 끊을 때 그 기전력의 방향을 알아내는데 편리하는 법칙에 해당되는 건 뭐냐 그랬는데, 우리가 도체가 운동할 때 기, 어, 기전력의 방향을 알아내는 건 바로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이 되죠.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 자, 일곱 번째는 무효전력의 단위는 뭐냐? 바죠, 바. 예, 바. 음. 자, 그 다음 팔 번에는 어, 델타 결선으로 된 부하의 각 상의 전류가 십 암페어이고 각 상의 저항이 사 옴, 리액턴스가 삼 옴이라면 전체 소비 전력은, 자, 이때 이제 저항하고 리액턴스가 나오면은 소비 저항, 소비 전력은 어디에, 어, 소비가 되냐 하면은 바로 저항이죠, 저항. 음, 저항에 해당되는 거죠. 그 델타 결선했다는 얘기는 결국은 삼상회로다, 이 얘기다, 그죠? 삼상회로, 우리가 삼상회로에서의 소비 전력입니다. 소비 전력. 그럼 여기 나와 있는 게 지금 저항하고 저항에 소비되는 걸 우리가 구해야 되지 리액턴스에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또 전체 값을 우리가 구하는 게 아니에요. 그 전류가 나오고 저항이 나왔으면 결국은 우리가 P는 I 자승이 R인데 삼 델타 결선되어 있으니까 삼상이다. 그죠? 삼상. 삼상이 되니까 결국은 여기 뭡니까? 여기에 어, I는 십이니까 십의 자승, R은 예, 사 옴이 되니까 여기 계산하니까 천이백 와트 또는 뭐 일 점 이 킬로와트 이렇게 우리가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음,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구 번에 해당되는데, 선간전압 이백십이고 선전류가 십인 Y 결선되어 있습니다. 상전압하고 상, 어, 상전압하고 상전류를 이제, 어, 구하라는 얘기죠.
Y 결선되어 있을 때 우리가 어, Y 결선, Y 결선일 때 전압하고 전류 특성을 알아야 되니까 Y 결선일 때 선전류는 선간전류는 어, 상, 아, 상, 어, 선, 어, 선간, 선간전압은 상전압의 루트 삼 배다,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삼십 도 빠르죠. 그 다음에 선전류하고 상전류는 같죠. 요게 이제 Y 결선에서의 어, 결선의 특징이다, 그죠? 이거 방법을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되니까. 자, 일단 여기서, 여기서 상전압을 끄자면은 루트 삼에 브이엘 되니까 지금 현재 주어져 있는 게 선간전압 이백십이다, 그죠? 이백십. 요거 이백십을 집어넣으면은 얼마 나오느냐? 요거 백이십일 볼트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전류는 그대로 똑같죠? 전류는 어차피 선전류나 상, 음, 선전류나 상전류나 같다, 그죠? 어, 뭐 십 암페어가 되어버리니까 찾는 것이 바로 백이십일 볼트, 어, 상전압 백이십 볼트, 그 다음에 우리가, 어, 상전류는 십 암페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 번에는 자, 그림과 같이 나와 있어요. 그림과 같이 나와 있는, 음, 회로에서 그 에이비 단자의 합성저항을 구하라 그랬는데, 그림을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이제, 어, 처음 보는 그림 같이 굉장히 어렵게 보입니다. 어렵게 보이는데, 이거 자, 그림을 자, 이렇게 그려버립니다. 어떻게 그려버리냐면은 지금 현재 그 안에 있는 이옴하고 이 막 직병렬 연결이 헷갈리게 돼 있는데, 요거 회로죠, 회로. 브릿지 회로입니다. 브릿지 회로. 브릿지 회로. 요 그림을 그려보시면 브릿지 회로가 되죠. 자, 그런데 브릿지 회로의 특징이 뭡니까? 서로 대각선끼리 곱했을 때, 그죠? 같아버리면 여기에 우리가 전류가 안 흐르죠. 안 흐르니까 결국은 우리가 아는 우리가 어, 해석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결국 뭐냐? 에이비 단자에서 봤을 때 요 회로하고 요 회로는 바로 무슨 회로입니까? 병렬 회로죠, 병렬. 네. 브릿지 원리를 이용한 병렬 회로화해서 바로 극성을 찾아내라 이거죠. 병렬이니까 결국 뭡니까? 요거 오, 요거 오, 그리고 오 플러스 오는 오 곱하기 오가 된다. 그죠? 전체나. 요거 계산하면 얼마냐? 이 점 오 옴 나옵니다. 이 점 오 옴. 네, 그래서 이 점 오 옴을 우리가 찾아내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십일 번에는 전압이 같은 전지 세 개를 접속해서 다른 전압을 얻고자 한다. 접속 방법에 따라서 몇 가지 전원을 얻을 수 있냐. 근데 이제 조건이 이제 극성을 서로 같게 하라는 얘기입니다. 극성 같게 하라. 그럼 극성 같게 하라는 얘기는 이게 전원입니다. 전원을 똑같이 세 개 연결하는 방법이 있을 거고, 그죠? 음. 이렇게 직렬 연결하는 게 있을 거고, 전체를 또 우리 직렬 연결이죠. 자, 이렇게 병렬 연결을 해서 전원을 끄잡아낼 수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뭐 두 개는 직렬 연결하고 한 개는 병렬 연결해서 우리가 또 이렇게 전원을 끄잡아낼 수 있겠죠. 이런 방법으로, 그죠? 최대한 할 수 있는 게 뭐 이게 두 개든 이쪽 두 개가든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결국 전압은 다 틀리잖아요. 전압은 다 틀리죠. 결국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요 세 가지 방법이 되겠다. 그죠? 세 가지 방법. 건전지가 네 개라 그래도 어차피, 예, 네 개라 그러면 또 여기 뭐 두 개, 또 세 개, 한 개 이런 식으로 또 우리가 더 전원을 구성을 할 수가 있겠죠. 예, 그 다음에, 예, 자, 아, 십일 번까지, 십이 번 볼까요? 십이 번에 어, 브릿지 회로입니다. 그 씨엑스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브릿지 회로의 씨엑스 값. 음, 브릿지 회로에서의 정의. 씨에스 할 때 우리가, 어, 여러분 꼭, 어, C다, 그죠? 조심해야 될 게 바로 뭐냐. 대각선을 우리가 할 때, 대각, 하는 건 우리가 대각선이죠. 할 때 C 같은 경우는 L 같으면은 막바로 곱하면 되지만 C는 아니죠. C는 항상 엑스씨분의 일이 되니까, 어, 오메가 C분의 일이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야의 브릿지의 정리를 보면은 R, 알투하고 씨에스는 씨에스하고 알투 요 관계 이루어지죠. 그 다음에 씨엑스하고 이제 알원의 관계 이렇게 이루어지죠. 이런 식으로 표시하면 안 됩니다. 알원의 씨엑스 이런 식으로 표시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음, L이 아닌 C의 관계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여기에 지금 자, 여기는 뭡니까? 알투 오십 옴이죠. 오십 옴. 알원은 우리가 이백 옴입니다. 그죠? 이백 옴이고, 자, 알씨는 요거는 영 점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을 넣어 주셔야 돼요. 그래야만 우리가 계산이 되죠. 모두 단위가 옴 단위에서 우리 나가니까. 그래서 씨엑스, 어, 씨엑스, 씨엑스, 어, 오십에 오십 씨엑스가 되죠. 그 다음에 자, 이백 곱하기 영 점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승 요래 된다. 그죠? 여기 오십을 여기로 넘겨버리면 되죠. 이렇게 해가지고 오십을 넘겨버리면 우리가 씨엑스 값을 따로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 그죠? 그래서 구해보니까 얼마가 나오느냐? 계산하면 영 점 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승 됩니다. 예, 요거 패럿이 되죠. 요거 저 마이크로 보지만 영 점 사 마이크로 패럿 이렇게 됩니다. 요건 여러분들이, 예, 풀이 과정되어 있는 걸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삼 번입니다. 예, 자, 페어에 흐르는 전류는 얼마가 돼 있냐 그랬는데, 지금 현재 그림을 보면요, 어, 십오 볼트하고 오 볼트가 극성이 서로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반대로 되어 있죠. 반대로. 반대로 되어 있으니까 여기 회로에 전체 공급되는 전압은 얼마냐면은 십, 십 볼트가 됩니다. 십 볼트. 그 저항은 얼마죠? 팔 옴이죠. 팔 옴. 음, 전체 전류 I는 팔분의 십이다. 그죠? 팔분의 십이니까 일 점 이오 암페어가 되죠. 예. 그래서 저 전원에 두 개가 들어있을 때는 극성 확인을 해가지고 이게, 음, 합칠, 합쳐지는 전압인지 아니면은 빼야 되는 전압인지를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 주셔야 되죠.
십사 번에는 비사인파 교류회로의 그 전력 관계하고 상관이 없는 거죠. 관계가 없는 것은 우리가 비정현파에서는 교류 전력은 직류분하고 그 다음에 꼭 각 고주파 성분의 어떤 합으로 우리가 이루어지면서 주파수가 다르면 우리가 전력이 존재를 하지 않죠. 그래서 여기서 해당되지 않는 게 바로 뭐냐면은 맥류 성분과 사인파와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다. 예, 우리가 직류 성분하고 사인파의 뭐 우리 해설 보면은 합이라고 되어 있지만 그거 다 곱해서 더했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니 해당되지 않는 게 바로 맥류 성분과 사인파와의 곱의, 예, 곱이라는 요게 바로, 어, 아니다는 얘기죠. 그 다음 십오 번에는 서로 다른 두 종류의 안티몬, 비스무트의 서로 다른 종류의 금속을 얘기하는 거죠. 접속을 했을 때 여기에 열의 발생과 흡수를 나타내는 거. 그 다음에 줄열과 달리 전류의 방향에 따라서, 그래서 줄열하고 반대 방향이다. 반대 작용을 하는 거는 바로 펠티에 효과죠. 펠티에 효과. 음. 자, 그 다음에 어, 자, 십육 번에는 어, 콘덴서가 열 개가 있어요. 직렬 연결했을 때 값, 값은 병렬 접속했을 때 값보다 어떻게 되느냐 이거죠. 그럼 먼저 이제 직렬 접속을 했을 때 값하고, 어, 병렬 접속했을 때 우리가 값을 보자. 우리가 직렬로 접속했을 때, 그때, 어, 직렬일 때, 직렬 접속했을 때에, 에, 우리 뭐 이걸 가지고 우리가 시, 어, 직렬 씨에스라 그럴까요? 직렬 접속했을 때 콘, 어, 콘덴서를 해, 어, 연결했을 때 정력용량이 어떻게 됩니까? 연결하는 만큼 값이 작아진다, 그죠? 그래서 N개만큼 작아진죠. 그 다음 병렬로 연결하면은 커진다, 그죠? 뭐 씨피라 그럴까요? 엔씨가 되죠. 엔씨. 음. 병렬 연결 때는 그 수만큼 정력용량이 커지니까, 커지니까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다. 자, 이때 이제 직렬하고, 직렬하고 병렬의 비, 어, 우리가 관계를 직렬로 했을 때, 에, 병렬 접속해, 직렬을 했을 때 값하고 병렬 접속했을 때 값이 어떻게 달라지느냐, 여기서 이제 문제가 겁니다. 그러면 병렬일 때하고 직렬일 때 비교를 해야죠. 그럼 요거 어떻게 됩니까? 어, 엔씨하고 N분의 C가 되니까 요거 씨씨는 사라지니까 N의 자승분의 일이 된다, 그죠? N의 자승분의 일. 지금 요거는 직렬이고 요거 병렬이다, 그죠? 병렬 접속했을 때 비가. 그러니까 결국은 어, 콘덴서가 열 개다 그러면 뭐 해야 됩니까? 백 개죠. 백분의 일이죠. 백분의 일. 백분의 일. 만약에 병렬로 접속했을 했을 때 값이 직렬 접속했을 때 값보다 어떻게 되냐? 반대로 물어버리면은, 반대로 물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요거 요렇게 된다, 그죠? 병렬, 씨피, 직렬, 씨에스 요래 돼가지고 이거는 이제 N의 자승이 되어버리죠. N의 자승.